요한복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진화론적 접근에 대한 반론. 우리는 요한복음서에 대한 이상의 진화론적 관점에 대하여 속수무책이 되어서는 안 된다. 다른 곳에서처럼 요한복음서에서도 진화론자의 이론을 경계해야 한다. 그러므로 저자는 아래에 제시한 5가지 사항을 명심할 것을 주장한다. 요한이 그의 복음서를 1세기 말경에 기록했다는 것은 사실 무근이다. 오히려 그보다 훨씬 빨리 기록했을 가능성이 높다. 요한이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실 때 어느 정도의 자료를 만들었는지도 모른다. 요한복음서에 나타난 자료들은 매우 생생한 장면을 묘사하고 있다. 예를 들면 6에서 9장에 기록된 논쟁들을 살펴보라. 예수님의 행적에 대한 요한의 설명은 결코 60년 후에 기록된 것이라고 할 수 없다. 요컨대 성경은 기계적이나 자동적인 과정으로 영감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요한이 역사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무질서하게 자료들을 다소 배열한 것은 실질적으로 관념들을 표현하는 데 관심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주장은 일고의 가치도 없는 것이다. 요한이 나이가 많았으므로 역사적인 과정을 초월하는 입장을 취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요한은 구속사적인 토대에 의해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 요한이 유대적인 모든 요소들을 배제했다는 것도 사실과는 다르다. 요한도 바울과 마찬가지로 데살로니가전서 2장 14절 15절 자신의 동료들을 유대인들로 부르고 있다. 요한이 아주 단호하게 반대하는 것은 이 배교한 교회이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하나님께서 언약적 방법을 통하여 자기 백성을 다루신다는 사실을 부정했던 것은 아니다. 쿰란의 탐사로 인하여 한때 요한복음서를 철학적인, 심지어 신비적인 헬라적 복음서로 생각했던 많은 학자들이 자신들의 견해를 다소 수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쿰란의 두루마리들에는 요한복음서와 아주 유사한 문구와 표현들이 포함되어 있다. 따라서 요한복음서가 헬라적 사고에 맞춘 현대화된 복음서라는 주장은 근거 없는 것으로 판명되었다. 오늘날 모든 학자들이 사실상 이러한 사실을 인정하고 있다. 요한의 복음서 전체는 구약에 뿌리박고 있으며 그것을 다소 떠나서는 이해할 수도 없다. 불행하게도 요한이 사용하고 있는 말씀, 진리, 생명, 빛 등의 표현들을 잘못 이해하는 신자들이 많이 있다. 그들이 이러한 표현들을 잘못 이해하는 원인은 구약을 염두에 두지 않음으로 비롯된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참 포도나무로 묘사하신 사실에서 이러한 신뢰를 찾아볼 수 있다. 우리는 여기 참이라는 표현 때문에 우리 주변에 있는 포도나무는 다 거짓 포도나무요, 예수님만이 진짜 포도나무라고 오해하기 쉽다. 그러나 여기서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핵심은 자기가 극상품 포도나무로서 결코 죽지 않고 열매를 맺으리라는 사실이다. 참조 이사야 5장 1절 이하. 안드레는 예수님을 메시아 1장 42절이라는 유대적 호칭으로 부르며 나다나엘은 이스라엘의 임금 49절이라고 부른다. 바로, 바로 이것이 요한이 묘사하고자 하는 예수님의 모습이다. 예수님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이시다. 1장 45절, 5장 46절, 12장 37절 이하, 13장 18절, 19장 28절. 파스칼처럼 요한 역시 학자들이나 철학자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지적하고 있다. 족장들의 하나님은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심을 그는 말하고자 했던 것이다. 예수님은 보편적인 인간 종교를 가르치는 랍비가 아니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것은 우리 역시 구약에서 찾아볼 수 있는 말씀으로서 분명히 유대적인 색채를 띤 것이었다. 요한을 일종의 독수리로서 특징 지을 수도 있겠지만 그는 결코 주님이 세우신 언약과 교회를 넘어서까지 비약하지는 않았다. 요한이 선포한 복음은 실존적 선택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믿음을 촉구하고 있다. 요한은 이상스러운 보편적 속죄를 선포하지 않았다. 그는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로 말미암는다는 사실을 증거했던 것이다. 3. 요한복음서의 독특성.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고취시킴. 요한은 그의 글 가운데서 자신의 의도를 숨기지 않았다. 요한은 수많은 자료들 가운데서 특정한 사건들과 어록들을 취사 선택했다. 이것들을 그가 직접 썼거나 아니면 대필자를 시켜서 헬라어로 기록했다. 그는 그 기록의 목적을 이렇게 밝혔다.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20장 31절. 그런즉 요한은 독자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요 그리스도이심을 전적으로 확신하기를 원했던 것이다. 요한은 독자들이 예수님의 이상의 칭호를 부여받으실 수 있음을 부인하는 해당의 공격을 대비하기를 원했다. 요한의 글을 읽는 처음의 독자들 가운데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의 사이로 이주해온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들도 있었을 것이다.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심어주려는 취지에 맞게 자신의 자료들을 엄선하였다.
따라서 요한복음서에는 예수님에 대한 여러 가지 신앙 고백들이 기록되어 있다. 그 실례는 안드레 1장 40절 41절, 나다나엘 49절, 세례 요한 27절 이하, 사마리아 여인과 사마리아인들 4장 28절 29절 42절, 베드로 6장 69절, 예수님이 고쳐주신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 9장 28절, 마르다 11장 27절, 그리고 도마 20장 28절의 경우에서 발견할 수 있다. 예수님은 이 도마에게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20장 29절이라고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심어주기 위하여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표적들로서 7가지의 이적들을 기록하고 있다. 즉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일 2장 1절 이하, 신하의 아들의 병을 고치신 일 4장 46절 이하, 5,000명을 먹이신 일 6장 1절 이하, 물 위로 걸으신 일 6장 16절 이하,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를 고치신 일 9장 1절 이하, 나사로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일 11장 43절 44절 등이다. 예수님의 설교와 논쟁들. 예수님께서 표적으로서 행하신 이적은 종종 오해를 받았으며 논쟁의 원인이 되기도 했다. 요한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많은 설교들 및 논쟁하셨던 사실들에 대해 기록하고 있다. 이러한 요소들로 인하여 요한의 글은 매우 독특한 것으로 평가된다. 이러한 설교들과 논쟁들은 다른 무엇보다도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배척함으로 야기된 것들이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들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점점 거세어지는 반대 세력에 대하여 어떻게 반응하셨는지를 살펴볼 수 있다. 12장 1절 이후에서는 예수님께서 죽음을 준비하시는 일환으로 제자들에게만 하셨던 일련의 강화가 나타나고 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담당해야 할 사명을 위하여 그들을 훈련시키셨다. 따라서 이 단락에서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의 제자들 앞에 놓인 전투를 위하여 그들을 준비시키는 사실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사도들의 변호자 보혜사인 그리스도께서는 교회가 싸워야 할 커다란 싸움에서 사도들을 도와주실 또 다른 변호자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요한복음서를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요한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행적과 예수님을 보내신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경륜과 사랑에 감사하며 참 감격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